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코리아 피디님의 사귄 친구와 관련하여 동행 출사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 오후 세 시에 인천 이 호선 완정역 삼 번 출구로 가려 했지만 피아노 학원을 다니고 있던 학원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한 문이 닫힌 학원이 다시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에는 동행 출사가 불가능하오니 토요일이나 다음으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동행 출사하려는 분께서는 해당 내용을 보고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코리아 피디님과 사귄 친구와 관련하여 동행 출사를 하려고 합니다. 내일 오후 세 시에 인천 이 호선 완정역 삼 번 출구로 가려 했지만 피아노 학원을 다니고 있던 학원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한 문이 닫힌 학원이 다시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에는 동행 출사가 불가능하오니 토요일이나 다음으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주민 여러분과 동행 출사하려는 분께서는 해당 내용을 듣, 듣고 계셨으면 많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는 이제 슈퍼 채팅이 이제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슈퍼 채팅은 이제 돈을 보내고 이제 채팅을 입력하면 저한테 후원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거는 아직 저희가 사용을 잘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저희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학습하여 더 어, 열심히 방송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은 관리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미쳤네.